Let me take another selfie.
네, 더뉴싼타페 패밀리 빨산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차선 중앙 유지 장치랑 그 다음에 차로 이탈 방지 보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어, 첫 번째로 이제 차선, 차선 이탈 방지 보조인데, 이탈 방지 보조는 뭐냐면 말 그대로 차선을 벗어, 벗어나지 않도록 차량을 제어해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차량을 운행하면서 지금 이제 요 계기판에 화면이 보이실 텐데, 이 보시면 잠시만요. 자, 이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이 그 왼쪽 화면 끝 위쪽에 보면은 그 차선 그림이 있고 그 다음에 자동차 그림이 있는 아이콘이 있어요. 이거 이게 바로 그러니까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기능을 나타나는 그 아이콘입니다. 지금 하얀색이라 이제 활성화가 지금은 안 된 거고요. 제가 지금 정지 상태에서 찍다 보니까 어, 당연히 이거 뭐 지금 활성화가 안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활성화, 이 기능이 달리면서 활성화되는 조건은 뭐냐면 시속 육십 킬로미터를 넘어야 이 기능이 작동을 해요. 육십 킬로미터를 넘지 않으면 이 기능이 작동을 안 합니다. 그러니까 저속에선 작동을 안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기능이 이제 보통 어떨 때 필요하냐면, 이제 저희가 뭐 운행을 하면서 어 뭐 졸음운전을 한다거나 뭐 이럴 때 이 기능 때문에 사고가 안 날 수도 있는 거죠. 사고를 이제 미연에 방지해 주는 거죠. 그리고 뭐 차, 요즘 뭐 이제 차 운전하시면서 뭐 여러 가지 뭐 먹기도 하고 막 이러다가 실수할 수도 있어요. 사실은 운전하시다 보면 뭐 워낙 많은 변수가 있으니까. 근데 그럴 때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 주는 기능이죠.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차선 중앙 유지 장치는 뭐냐면 말 그대로 차선을 중앙을 유지하고 가는 겁니다. 유지하고. 그러니까 그 기능은 지금 이, 이 싼타페 지금 보면은 이 룸미러 위쪽에 보면 카메라가 달려 있어요. 그 카메라가 앞에 그 차선을 인식을 하고 핸들을 조작해서 차선 중앙으로 갈 수 있게 이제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는 거죠. 요 지금 더뉴 싼타페 같은 경우는 이전 티엠보다는 확실히 그 차선 유지 기능이 더 좋아요. 저도 이제 티엠을 탔었기 때문에 비교가 바로 가능한데, 아마 이 더뉴로 올라오면서 그 프로그램이 조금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중앙 유지가 생각보다 상당히 잘 됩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기능을 이제 어디에 쓰는 거냐면, 저희가 물론 뭐 일반 도로에서도 주행하면서도 많이 쓸 수 있겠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속도로 이런 데를 사실 많이 써요. 고속도로나 이제 뭐 간선도로, 그 다음에 뭐 이 자동차 전용도로에 올라가면 이 기능을 쓸 수가 있는데, 그 차선 유, 아, 그 빼먹은 게 있네요. 차선 중앙 유지 장치 같은 경우는 시동을 끄고 다시 키면 그 기능이 꺼지고 없습니다. 그래서 다시, 그러니까 제가 필요할 때마다 기능을 켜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차선 유지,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같은 경우는 시동을 껐다 켜도 다 그대로 유지가 돼요. 근데 이제 버튼을 눌러서 그 기능을 또 끄고 킬 수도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제 고속도로나 간선도로에서 많이 쓰는데, 그 이유는 뭐냐면 옛날 이제 구형 차들을 보면 그 이 핸들을 계속 보타야 되는 차들이 있어요. 옛날 뭐 현대기아 차들도 그렇고 뭐 다른 이제 구형 차들도 보면은 이제 얼라이도 안 맞고 뭐 하면서 또 우리 도로를 주행하면서 차선도 맞춰야 되고 중앙으로 또 가면 그 유지하면서 가야 되고, 이거를 차가 아닌 사람이 하다 보니까 똑같은 거리를 가도 그 피로도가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제 장거리 주행을 할 때 이 기능을 많이 씁니다. 그래서 그래서 이 기능을 쓰면서 가면 뭐 크루즈도 같이 쓰시겠지만 같이 쓰면서 가면은 운전이 생각보다 많이 피곤하진 않아요. 물론 뭐 장거리 아주 먼 거리 가려면 물론 피곤하겠죠. 하지만 이제 이 차의 도움을 받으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이전 차량들보다는 피로도가 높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그거의 단점이 이제 뭐냐면 차량이 핸들을 조작하다 보니까 그 거기서 이질감이 좀 와요. 그러니까 나는 조금 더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얘는 못 가게 막아요. 왜냐하면 얘는 이제 프로그램에 세팅된 그 상태로 움직이는 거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요, 그거는. 근데 이제 이 이질감이 싫, 싫으실 때는 그 이제 이탈 방지 보조 같은 경우는 그걸 바꿀 수가 있어요. 이탈 방지 보조에 들어가시면 그 설정에 이제 자동 차량 설정이죠. 거기 들어가시면 이탈 방지 보조가 있고 이탈 방지 경고가 있어요. 그러니까 보조는 그 말 그대로 핸들을 조작을 해서 차량을 제어하는 것까지 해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경고는 단순하게 경고음만 울려줍니다. 그러니까 두 가지 차이점은 뭐 지금 말씀드린 바로 아시겠죠? 보조는 경고등과 함께 차량까지 제어해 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경고는 단순히 경고음만 울려서 운전자한테 지금 차선을 벗어나고 있다고 알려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이 그 쓰시는 분이 느끼기에 다를 수 있으니까 그 뭐 이질감이 난 너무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경고를 해놓고 쓰시면 돼요. 네, 저는 이제 일단 다 보조를 해놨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모르니까요. 저도 어떤 상황이 뭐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워낙 변수가 많으니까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일단 보조로 장치를 해놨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분이 한 가지 질문 주신 게 뭐냐면 이 두 가지를 쓸 때 만약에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고 다른 방향으로 핸들을 갑자기 차가 틀어버려서 사고로 이어지는 걸 이어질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아니냐라고 이제 걱정을 하시고 이제 그런 아까 질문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기도 한데, 근데 제가 지금 운행을 해보면서 이 핸들을 제어를 해보면 어떤 극한 상황이 왔을 때 저보다 이 차가 힘이 세진 않습니다. 그래서 핸들을 조작하는데요. 그래서 꺾어도 제가 꺾으면 핸들은 다시 돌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차가 그렇게 막 뭐 핸들을 제가 못 꺾을 정도로 막 힘차게 막 돌려서 다른 데로 가고 그러지는 않아요. 그래서 그런 걸 쓰시면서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, 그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. 그런데 그건, 그거는 뭐냐면 이 이런 기능을 편하게 만들자고 만들어 놓은 기능이라 편하게 쓰는데, 만약에 뭐 고속도로나 이런 데 운전하시면서 이게 너무 편하니까 손을 그냥 놓고 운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핸들에서. 근데 그건 상당히 위험합니다. 왜냐하면 그 고속도로나 어떤 도로든 간에 중간중간에 그 해, 이 차선이 없는 도로, 이렇게 지워져 있는 도로도 있고, 그 다음에 공사 구간이라 일부러 이 차선을 지워놓은 구간도 있어요. 근데 만약에 그런 구간을 지나갈 때 차는 카메라로 차선을 인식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차선이 사라져요. 사라지면 차는, 이 차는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럼 차선을 찾겠죠. 그러면 핸들을 꺾어요, 차가. 그러면 저는 만약에 핸들을 놓고 운전했다 치면 저는 딴 거 하고 있다가 갑자기 차가 꺾으면은 그때는 이미 늦어요. 그러니까 이 사고는 항상 한순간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능, 편한 기능을 쓰신다고 해서 하셔서, 하, 그러니까 편한 기능을 쓴다고 해서 무조건 이 기능을 믿고 계시면 안 돼요. 그냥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, 말씀드렸다시피 이름 자체가 보조예요. 보조. 주가 아니고요. 보조 기능입니다. 이걸 만약에 주로 생각하시고 어 너무 편해, 손 놓고 알아서 가겠지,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름도 반자율주행이에요. 자율주행이 아니고요. 그래서 너무 믿지 마시고 운전하실 때는 항상 핸들을 꽉 잡고 운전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두 가지 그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. 혹시 이제 궁금하신 거나 이런 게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, 그 다음에 더뉴싼타페 패밀리 카페에 들어오셔도 그 안에 정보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회원들이 또 그 회원분들이 여러 가지 답변도 많이 잘 해주고 하시니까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카페에 들어와서 물어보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영상에 댓글 남겨주셔도 제가 또 답변은 충분히 드리겠습니다. 네. 이 차로, 아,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기능과 그 다음에 차선 중앙 유지 요 기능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